There's a joint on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
안녕하십니까, 동남보트 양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아이템들을 가져왔느냐, 아마 많은 분들이 고무보트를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전동펌프 종류가 시중에 많은데 전동펌프를 뭘 골라야지 모르겠다, 또는 작동법을 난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는 분이 너무 많으셔가지고요. 오늘 시중에 있는 전동 펌프류들 리뷰를 한번 찍기로 했고요. 그래서 각 모델의 특징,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셨죠? 궁금하시면 오늘 제가 일부터 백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주로 모델들이 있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고 구체적으로 설명 들어가 볼게요. mb80, 요게 일명 앵앵이라고 합니다. 틀면 앵 소리가 나요. 앵앵이라고 하고요. 요것도 브라보사의 bp12, 그 다음에 요보다 상위 모델인 브라보사의 btp12, 어, 제노버사의 지피팔십이라는 모델입니다. 지브이팔십 아니에요. 요 주로 모델들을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어떤 모델이 좋은지는 사실은 뭐 개인의 판단이긴 하지만 제가 객관적으로 리뷰를 해보면서 장단점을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인 모델의 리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고고! 이번에 설명드릴 제품 이제 디테일 리뷰가 들어가는 거는, 자, 나와있죠. mb80, mb80 모델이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튜브 이미지들이 있죠. 왜 그러냐면 주요 이 제품의 목적은 이런 물놀이 기구를 바람을 넣기 위한 게 가장 크고요. 그 다음 고무보트 많이 쓰시는 보트는 보조적인 역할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보조적인 역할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이걸로 완충은 안 돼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만 바람이 들어가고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는 발펌프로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보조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본체 커넥터류들이 있고요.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본체와 배선이 연결돼 있어서 연결할 수 있는, 빨간색은 플러스, 검정색은 마이너스입니다. 이 커넥터는 요 앞쪽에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인데 그 보트의 종류라든지 아니면 바람을 공기 주입하려는 이제 제품의 군에 따라서 커넥터를 다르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요것도 뭐 사용 따라서 이렇게 좀 길게 연결을 시켜줘야 될 게 있을게요. 연장할 때 이렇게 짧게 하는 게 연장할 때 하기 위해서 이런 게 지금 보조적인 부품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거는 아이들 튜브들, 어, 물놀이 튜브라든지 그런 거 할 때 쓰기에 좀 용이하죠. 저희도 씁니다. 굉장히 편해요. 토출량이 바람 넣는 속도 굉장히 빠르거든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 요, 컨, 요 지금 에어 호스 커넥터를 드려요. 보통 이게 고무보트 일반용이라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제가 사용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이런 전동 펌프를 이용할 때 가장 좋은 거는 차량의 배터리 이용하셔도 좋은데, 이런 조그만 벽돌만한 십이 암페어 정도 된 배터리 이용하시면 편합니다. 뭐 충전기도 하나 비용 자체 그리 크지가 않아요. 육, 칠만 원이면은 배터리 충전기 세트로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별도 배터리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소 저희는 권장드린 게 십이 암페어, 십이 볼트에 십이 암페어 이상의 배터리를 사용하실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번 제가 작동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빨간색은 플러스다. 그 다음에 검정색은 마이너스. 오, 지금 뭐냐면 죄송해요. 온, 온이 돼 있었네요. 오, 놀래라. 자, 이렇게 하시고 보시면 여기 전원 연결 on off가 있습니다. On off가 나와 있죠. 요 on을 키면 오, 바람이요 엄 제법 셉니다. 드라이를 하셔도 돼요. 드라이도 가능합니다. 드라이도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토출량은 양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물놀이라든지 물놀이 튜브 넣을 때 최고입니다. 다만 아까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가격대가 오만 원이기 때문에 어, 바람이 완충이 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발펌프를 이용해서 보조적인 도구로 사용해야 된다는 것, 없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칠십, 팔십 원 기계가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있다가 실제로 샘플에다 끼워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모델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이 모델은 브라보사의 비피십이라는 모델인데요. 저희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탱크보트 삼일공, 삼사공 모델, 나이스 탱크보트 에어 삼백 모델에 주로 저희가 기본 사은품을 제공하는 모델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주로 삼 미터 전후의 고무보트들에서 사용 가능한 용량의 전동 펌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고무보트도 사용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아까 전에 말씀드린 모델들이 대부분 에어 매트리스 타입의 보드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압 에어 매트리스는 발펌프로 주입이 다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동 펌프를 꼭 이용하셔서 주입하셔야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제품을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거고요. 보통 가격대는 십삼만 원, 십오만 원 정도. 장점은 이렇게 가방으로 되어 있어요. 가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자, 이렇게 자, 긁어보면 본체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본체가 나와 있고, 본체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실 수가 있어요. 다이얼을 돌리는 거는 설정 압력을 맞추기 위한 부분인 거죠.
그리고 저희가 제공하는 제품에는 저희가 설정 압력, 추천 압력을 딱 표시를 해놨습니다. 일반 튜브 같은 경우 영 점 이, 용골은 영 점 이오, 고압 매트리스 영 점 육인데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까지 가능해요. 저희가 이렇게 해놔도 영 점 칠팔까지 넣으신 분 있기 때문에 저희는 영 점 육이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다른 회사는 이런 스티커도 안 붙여놓습니다. 동남보트니까 가능한 거예요. 요 눈금이 되면 자동으로 멈춰요. 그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동 멈추고 여기 보시면 on, off 스위치들이 달려 있고요. 이 보드를 보면 이쪽에 보시면 빨간색 보이시죠? 빨간색은 에어가 나오는 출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상단에 있는 거는 흡입구고요. 그래서 굳이 이거를 꺼내시지 않으셔도 나중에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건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중간에 있는 자크를 한번 열어보면 엠비팔십에서 보였던 이런 또 커넥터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중간에 걸 보면 어, 실리카, 이거 습기 제거제입니다. 먹으시면 안 돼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까와는 다르게 굉장히 큰 집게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자크를 열면 호스가 딱 있습니다. 자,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을 탁 돌리시면 쪽문이 있습니다. 쪽문이에요. 전 쪽문이라서 생각하면 쪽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입구가 나와 있죠. 그리고 이거를 커넥터를 잡고 돌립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원터치식으로 됐으면 좋겠는데 잘 안 바뀌어요. 이게 바꿔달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는 했는데, 돌리신 다음에 호스가 연결이 됐고요. 배터리 연결하고 원하시는 주입구에다가 체결을 하신 다음에 이걸 연결하셔서 전원을, 상당히 소리가 크죠? 왜냐하면 지금 비피십이 모델은 모터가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고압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소리가 커요. 그래서 혹시 처음 쓰시는 분이 어떤 오해를 하시냐, 어, 고장난 거 아니야? 왜 이런 소리가 나지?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하시지만 비피십이의 장점이자 단점은 고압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밀어주는 힘이 강하다. 단점은 한 십 분 이상 사용하게 되면 얘가 빨리 과열이 돼요. 그래서 보드가 탈 수 있기 때문에 단점이 하나 있다는 점, 그리고 소리가 좀 크다는 점도 단점이겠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작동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실제로 공기를 주입을 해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비피십이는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브라보사 어, 비티피 십입니다. 큽니다. 동일하게 비피십이 모델 동일하게 자크가 세 군데에 있습니다. 첫 번째 여시면 이렇게 본체가 붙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동남보트는 딱 친절하게 저희가 출고한 제품에는 설정 압력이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마노메타라고 해서 이렇게 아날로그 방식으로 우리가 손으로 이동해서 압력을 조절하실 수 있고요. 고보트는 요 바깥에 있는 까만색 예, 눈금을 보시면 됩니다. 전원 버튼 누르면 원래 그 설정 압력에 도달하면 자동 멈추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죠. 여기는 흡입구입니다. 공기가 들어가는 흡입구고 여기서 토출이 되는 배출구고요. 나중에 호스를 이쪽에 꽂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모델의 주요 장점 같은 경우에 여기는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일반 모드 모터와 고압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공기를 주입할 때는 이 작은 소리가 나다가 어느 정도 설정 압력이 어느 정도 압력이 올라가면 도도도도도도 하면서 고압 모드로 바뀌어요. 그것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멀티 어답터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배터리 전원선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호스가 들어가 있고요. 한번 잠시 연결해 볼게요. 자, 이 호스를 토출구 쪽에 이렇게 돌려서 끼워줍니다. 자, BROVO 사장님, 이거 한글로 되어 있지만 제발 좀 원터치로 바꿔주세요. 제 소원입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설정 압력을 두고 전원 버튼을, 음? 잠깐만요. 제대로 안 꽂아졌네. 전원선. 이런 경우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전원선이 제대로 안 꼽히면 이런 경우 있습니다. 자, 보시고 나오죠? 여기서 바람이 나옵니다. 일 단. 자, 아까 일 단에서 이 단으로 바뀌죠. 놀라지 마세요. 고장난 거 아닙니다. 모터가 바뀌는 것 뿐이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모델은 범용으로 다 사용 가능합니다. 웬만한 고무보트 사이즈 삼 미터 삼십까지도 가능한데 주로 삼 미터 이상급의 고무보트에 주로 사용을 많이 하고요. 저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삼육오 모델, 그 다음에 나이스 에어 삼사공 모델 이후부터 저희가 이 모델을 기본 제공하고 있으니까 좀 큰 사이즈들의 보트, 그 다음에 좀 여유있게 그냥 사용하고 싶다는 분들은 이 모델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또 모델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설명드릴 모델은 제노버사의 지피팔십이라는 모델인데요. 디지털 모델입니다. 디지털 모델이라 특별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노란색의 본체가 있고, 아까 전에 다른 모델들은 다이얼이라든지 그런 아날로그식 방식이었다면 이렇게 디지털 게이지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디지털 방식이고, 요거는 좀 압력 수치가 조금 다릅니다. 아까 모델들은 밀리바라는 단위를 쓰지만 요거는 킬로파스칼 또는 피에스아이라는 단위를 사용을 하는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표시를 해서 드립니다. 일반 뭐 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킬로파스칼, 고압 매트 같은 경우 칠십 킬로파스칼 이렇게 저희가 해드리는데, 이 표시를 해서 저희는 드릴 거예요. 이런 호스, 에어호스와 플러스 마이너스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와 이제 멀티 어답터가 있고요. 호스 끝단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상황에 맞도록 이제 끼워서 쓸 수 있도록 호스 어답터가 들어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고무보트 사용할 경우에는 여기 있는 어답터 중에 이 어답터가 있고 고무 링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얇고 하나는 두꺼워요. 자, 이 두 가지 일반적인 헛기밸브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얇은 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보트사 제조사에 따라서 이 두꺼운 고무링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대부분 이 작은 링이 맞아요. 이 작은 링을 이렇게 홈 있는데 끼워 넣습니다. 고무 끼워 넣고 요 끝에다가 살짝 끼워서 돌려주세요. 일단 지금 워낙 빡빡하게 들어갑니다만 조금 편하게 하는 거는 나중에 드라이기 같은 걸로 조금 열을 가하면서 해주시면요, 좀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지금 약간 딱딱한 상태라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고, 보시면 이쪽이 위에서 이쪽이 토출구고요, 이쪽이 흡입구입니다. 흡입구로 보시면 되고요. 자, 작동 방법은 아까 전에 보였던 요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전원선이 나와 있고요. 연결시켜 주시고 이렇게 꼭 연결하면 이렇게 게이지가 뜹니다. 기본적으로 피에스아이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피에스아이보다는 이렇게 이걸 버튼을 누르시면 케이피, 케이피에이라고 해서 킬로파스칼로 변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뭐 이 전 오픈 이렇게 배출이 나오죠. on off, 이제 on off를 할 수가 있고, 지금 이건 칠십 킬로파스칼로 돼 있으면 이건 영 점 칠 바에 준하는 거기 때문에 고압 매트리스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치를 방-, 변경을 해야 됩니다. 변경하는 방법은 조금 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요거를 꾹 누르고 계시면 올라가죠. 그러니까 올라가고 누르면 올라갔다가 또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누르는 강도에 따라서 조절하게 되는데 이십오 킬로파스칼, 이게 일반 튜브의 적정한 압력입니다. 영 점 이오 바가 되거든요. 그러다가 내가 매트리스를 설정하고 싶다면 뭐 이렇게 꾹 누르다가 삼십오, 사십오 뭐 이렇게 올려주셔도 돼요. 수동으로. 그래서 칠십을 맞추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설정 압력에서 바람을 넣겠다고 하시면 이렇게 커넥터에 연결을 하시고 원하시는 에어 매트리스 쪽에 넣고 이렇게 작동한다는 거. 이렇게 하시면 아시겠죠? 작동 방법 어렵진 않습니다. 모르셔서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를 한 거고요. 어, 요 모델 같은 경우에 범용으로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고요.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바람을 넣는 속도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제가 요 방금 설명드린 모델들을 한번 실제 튜브에 주입을 하면서 한번 비교를 해볼 수 있는 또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고요. 이 제품에 대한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각 모델별로 시간이 얼마 정도 소요되는지 제가 일단은 샘플 저희 보조 튜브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 대략적으로만 인지만 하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백 퍼센트 똑같은 상황에 할 수는 없어요. 바람 빠진 양을 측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요 모델 같은 이십오 킬로파스칼로 하시고 기밸브, 흡기밸브에서 꼭 항상 주의하실 점, 톡 튀어나온 상태에서 넣으셔야 됩니다. 닫힌 상태에서 넣고 잡고 돌려주신 다음에 자, 한번 시간을 재볼게요. 완충될 때까지 어떻게 되는지. 준비 시작! 음? 제가 조금 전에 한 사십오 초, 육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채우는데 요 GP80 같은 경우 생각보다 빠릅니다. 사십오 초, 육 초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제가 그러면 또 다음 모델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btp12 모델, 이 필드 테스트, 일명 필드 테스트라고 하는데 저희 샘플 튜브에다가 한번 시간이 얼마 걸릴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어, 사십일 초, 이 초, 이 초 정도 됐네요. btp12 기준에 사십이 초. 자, 그러면 또 제가 다음 모델 고! 이번에 테스트할 모델은 BP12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처음부터 고압 모드로 갑니다. 준비 시작! 자, 일 분 십이 초. 확실히 btp12와 GP80에 비해서는 조금 느립니다. 보통 그것들이 사십오 초에서 칠 초 정도, 팔 초 정도였죠. 다음 모델 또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앵앵이, 자, 오만 원짜리입니다. 가장 저렴한 모델이에요. 시작! 십사 초, 십사 초밖에 안 걸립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단점 뭐냐면 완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얘가 토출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부푸는 시간은 굉장히 빨라요. 십사 초밖에 안 걸렸어요. 근데 문제는 완충이 안 된다는 단점이긴 하지만 앵앵이에겐 발펌프가 있습니다. 발펌프 있으면 걱정 안 됩니다. 건강에도 좋고 살도 빼실 수 있고. 예, 지금까지 각 제품의 특징과 간단한 리뷰, 그 다음에 제가 테스트까지 진행해 봤는데요. 전반적인 이 네 가지 모델의 총평, 총평을 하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mb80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를 해본 결과 토출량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 다음 가격대가 오만 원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죠. 그렇기 때문에 전동 펌프를 내가 큰 비용을 들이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애기들 물놀이 튜브, 특히 여름철, 이제 다가온 여름철에 다용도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완충이 안 된다는 점, 그 점이 조금 단점이 있고요. 어, BP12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크게 작고 컴팩트하게 휴대가 좋다는 장점이 있고, 뭐 삼 미터 이하급, 삼 미터 전후 모델에는 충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만 이제 상위 모델에 비해서 어, 바람을 넣는 속도가 좀 느리다는 점, 그 다음에 어, 모터가 하나밖에 들어가 있질 않아서 좀 과열되기가 쉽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 모델도 가격 대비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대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완충까지 다 되기 때문에 고무보트 조립하실 때 그냥 눌러만 놓으시면 돼요. 설정 압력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요 두 가지 모델 같은 경우 확실히 이제 이십만 원대, 요 같은 경우에도 원래 소비자 가격 이십만 원대가 넘습니다만 할인이 들어가게 되면 뭐 십오만 원 중반, 중후반대에서 구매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요 비슷한 라인업을 보신다면 이 두 가지 모델 제가 봤을 땐 거의 비슷합니다. 토출량도 비슷하고 속도는 얘가 조금 더 빠른 것 같긴 해요. 근데 저희가 피드백을 봤었을 때 BROVO 가지는 장점은 뭐냐면 내구성이 조금 좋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 에이에스가 그 부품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 GP80 같은 경우에는 어 속도가 BROVO BTP 십이 모델보다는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봤었을 때 빠르고 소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다만 제가 피드백 자료를 봤었을 때 좀 수리를 할 때 부품값이 조금 비싸다는 단점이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고요. 그래 보셨을 때 이 두 가지 모델은 큰 차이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예산의 범위와 그다음 목적에 맞도록 구매를 사용하시면 베스트 소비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던 전동 펌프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마린 용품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그 용품들을 구매를 해서, 광고 아닙니다. 구매를 해서 리뷰를 제가 직접 만져보면서 설명을 드리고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